오늘은 노후에도 웃으며 사는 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황금기라고 불리는 노후에 접어들면 때로는 사회적 역할이나 일상의 리듬이 달라지면서 외로움이나 불안, 심지어는 우울감까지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노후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삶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건강한 신체와 마음의 관리, 사회적 소통, 취미와 여가 생활, 긍정적인 사고방식, 새로운 도전, 자원봉사 활동, 가족 및 친구와의 깊은 소통, 경제적 안정, 자기 돌봄, 그리고 인생의 소중함을 깨닫는 감사의 마음 등 총 열 가지 주제로 나누어 구체적인 사례와 해결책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겪었던 이야기나 주변에서 들은 따뜻한 에피소드, 또 스스로 실천한 작은 변화들이 오늘 이 대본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각 주제마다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하는 실질적인 예시를 들어드릴 텐데요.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나도 충분히 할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과 용기를 얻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오디오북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과 마치 오랜 친구처럼 편안한 대화를 나누고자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천천히 하나씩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첫째, 건강한 신체와 마음의 관리. 노후에도 웃음을 잃지 않으려면 우선 우리 몸과 마음이 튼튼해야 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이 바로 웃음의 기초가 되는 법이죠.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이 큰 도움이 된다고 느꼈습니다. 예를 들어 집 근처의 작은 공원을 걸으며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눈 녹듯 사라지는 경험을 해봤어요. 그때마다 이게 바로 내 하루의 활력소구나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또한 동네에서 운영하는 요가나 스트레칭 클래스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 그곳에서 만난 분들과 함께 몸을 풀며 웃음꽃을 피우기도 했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몸의 움직임과 함께 서로 격려해주고 응원하는 분위기가 얼마나 따뜻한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식사와 균형 잡힌 영양 섭취 역시 중요한데요. 맛있고 건강한 식단을 구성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식탁을 둘러싸고 이야기를 나누면 단순한 식사가 인생의 소중한 한 부분이 됩니다. 실제로 한 분은 매주 새로운 건강 요리법을 시도하며 요리 클래스에서 만난 친구들과 레시피를 공유한 덕분에 몸도 마음도 한층 가벼워졌다고 해요. 이처럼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몸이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생겨나고 그 결과 노후에도 웃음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혼자 시작하기 어렵다면 지역 커뮤니티 센터나 건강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사회적 연결과 관계의 중요성. 노후의 삶에서 사람들과의 따뜻한 소통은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친구나 가족은 물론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큰 위로와 즐거움을 얻습니다. 예를 들어 동네 커뮤니티 센터에서 주최하는 다양한 모임에 참여해 보세요. 저는 한 번 그곳에서 미술과 공예 모임에 참여했는데 평소에 잘 몰랐던 이웃들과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취미와 인생 이야기를 나누며 뜻밖의 친구들을 만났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또한 오랜 친구와 정기적으로 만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주말마다 가까운 카페에서 만나 서로의 근황을 공유하며 웃고 떠드는 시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순간입니다. 한 친구는 매주 월요일 저녁마다 정해진 장소에서 일주일의 시작을 응원하는 모임을 갖고 있는데 그 모임 덕분에 어려운 시기에도 서로에게 힘이 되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역 행사나 동네 축제에 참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살던 동네에서는 가을마다 작은 문화 축제가 열리는데 그때마다 이웃들과 함께 음식도 나누고 공연도 즐기며 자연스럽게 사람들과의 연결고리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만남들은 단순한 소셜 네트워크를 넘어서 정서적인 지지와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내며 외로움 대신 깊은 소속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사회적 연결은 단순히 얼굴을 마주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정기적인 만남과 소통을 통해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함께 웃으며 인생의 기쁨을 공유하는 시간이 쌓이면 노후에도 삶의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셋째, 취미와 여가 활동의 즐거움. 취미 생활은 우리에게 잊고 지냈던 열정을 불러일으키고 일상의 작은 기쁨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한때 꿈꿨던 그림 그리기나 악기 연주를 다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직접 경험한 바에 따르면 한 번씩 캔버스에 마음을 담아 그림을 그리면서 스트레스가 말끔히 풀리고 마음이 한층 가벼워진 적이 있습니다. 그 그림이 완벽하지 않아도 자신을 표현하는 과정 자체가 큰 치유가 되었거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정원을 가꾸는 활동이 있습니다. 작고 소박한 화분에 꽃을 심거나 집 앞 작은 텃밭을 가꾸며 계절의 변화와 함께 자연의 생명력을 느껴보세요. 한 이웃 어르신께서는 매일 아침 화분을 돌보며 꽃들도 나처럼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라는 다짐을 하셨고 그 덕분에 삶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갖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마지막으로 독서 모임이나 영화 감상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큰 즐거움입니다. 제가 참여했던 한 독서 모임에서는 매달 한 권의 책을 선정해 각자의 생각과 감동을 나누었는데 그 과정에서 단순히 책 내용을 넘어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취미 활동은 여러분이 오랜 시간 동안 소홀히 했던 감성과 창의력을 다시 깨워주며 새로운 인연과 경험을 쌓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취미와 여가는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는 한편 서로 다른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자연스럽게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만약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동네 문화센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추천하는 프로그램을 참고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자기 확신. 노후의 어려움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믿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가짐이 필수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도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스스로 다짐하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진다는 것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역시 매일 아침 간단한 자기 암시를 통해 하루를 시작하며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하루 종일 이어지곤 합니다. 또한 일상에서 작고 소소한 성공에도 스스로를 칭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안 정리를 끝내거나 새로운 요리 레시피를 시도했을 때 오늘 정말 잘했어라고 스스로에게 격려를 해보세요. 한 친구는 매일 저녁마다 그날의 작은 성공들을 메모하며 하루를 긍정적으로 마무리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쌓인 자신감이 결국 큰 변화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저는 한번 긍정적이고 유쾌한 성격의 모임에 참여했는데 그곳에서 만난 분들과의 웃음 가득한 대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깨달았습니다. 서로의 고충을 듣고 격려해주며 함께 웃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무게가 줄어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죠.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단순히 생각만 긍정적으로 한다는 의미를 넘어서 매일의 작은 습관과 실천으로 이어집니다. 혹시 혼자서 어려움을 느낄 때는 마음 챙김 명상이나 긍정 심리학 관련 워크숍에 참여해 보세요.
전문가의 도움과 함께 긍정적인 생각을 키우는 법을 배우면 어떠한 어려움도 웃음으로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째, 새로운 도전과 배움의 기회. 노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것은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잊고 있던 열정과 호기심을 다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생교육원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강좌에 참여해 보세요. 저는 한 번 평생교육원에서 역사 강좌를 들으면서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서 다양한 사람들과 인생 경험을 나누고 서로의 시각을 공유하는 시간이 얼마나 값진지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새로운 언어나 악기와 같은 분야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한 번은 한 이웃분께서 평생 꿈꿨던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매주 한 번씩 레슨을 받으며 느낀 성취감과 기쁨이 그분의 일상을 얼마나 환하게 밝혀주었는지 이야기 들은 적이 있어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서 다른 문화에 대한 이해도 넓혀가고 그 과정에서 만난 동료들과의 소통이 또 다른 즐거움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온라인 강의를 통해 집에서도 손쉽게 다양한 주제에 대해 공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 전문 강사의 강의를 무료 혹은 저렴한 가격에 들을 수 있는 시대이니 관심 있는 분야를 선택해 차근차근 배워보세요. 한 번은 온라인 강의 커뮤니티에 참여해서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며 서로 격려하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의 한계를 뛰어넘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배움은 여러분의 내면에 숨어있던 잠재력을 깨우는 동시에 인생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혹시 도전이 두렵게 느껴진다면 처음에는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 보세요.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삶은 다양한 색깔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여섯째, 자원봉사와 사회 기여의 가치. 남을 돕고 사회에 기여하는 경험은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재확인시켜 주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저는 한 번 지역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 그곳에서 만난 여러 세대의 사람들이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웃음을 나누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예를 들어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거나 지역 어린이들에게 독서, 멘토링을 하는 봉사활동은 단순한 시간 때우기가 아니라 서로의 인생에 깊은 울림을 주는 경험이 됩니다. 또 다른 예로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젊은 세대와 나누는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세요. 한 분은 오랜 직장 생활에서 쌓인 지식을 바탕으로 청년들에게 진로 조언을 해주며 자신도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봉사활동은 남에게 주는 사랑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축제나 사회 행사의 자원봉사자로 참여하는 것도 추천할 만합니다. 실제로 제가 참여했던 지역 축제에서는 각자의 역할을 맡아 협력하며 준비하는 과정에서 서로 간의 유대감이 깊어지고 축제 당일에는 모두가 하나가 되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번 참여하고 나면 봉사의 기쁨과 그로 인한 사회적 연결의 소중함을 확실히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자원봉사와 사회 기여는 단순히 시간을 기부하는 것을 넘어서 인생의 의미와 보람을 더해주는 중요한 활동입니다. 여러분도 작은 봉사활동부터 시작해보시고 그 따뜻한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곱째, 가족 및 친구와의 깊은 소통. 우리 인생에서 가족과 친구는 언제나 가장 큰 힘이 되어줍니다. 노후에도 서로의 존재가 큰 위안이 되어주는데요. 예를 들어 정기적으로 가족 모임을 열어 오랜만에 얼굴을 마주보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다면 그 따뜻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저는 한 번 가족끼리 주말마다 모여 요리를 함께하며 웃고 떠들던 시간이 지금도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가까운 친구들과 함께 산책이나 카페 데이트를 즐기며 서로의 고민과 기쁨을 공유하는 시간 역시 큰 힘이 됩니다. 한 친구는 매주 한 번씩 우리의 시간이라는 이름으로 작은 모임을 만들어 매번 새로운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격려한다고 해요. 멀리 떨어진 가족이나 친구와는 전화나 화상 통화를 통해 정기적으로 안부를 전하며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가족과 친구와의 깊은 소통은 단순히 만남의 빈도만이 아니라 그 안에서 진심 어린 대화와 공감을 나누는 과정에서 이루어집니다. 때로는 서로의 작은 고민을 털어놓고 때로는 웃음을 터뜨리며 함께 울기도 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 일상의 소통이 줄어들었다고 느껴진다면 소규모 모임이나 온라인 채팅방을 만들어 자주 연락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여덟째, 경제적 안정과 미래 계획.
노후의 불안감 중 큰 부분은 경제적 안정에서 비롯됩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면 마음도 한층 편안해지고 그 결과 웃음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전부터 체계적인 재무 계획을 세우고 정기적으로 재무 상담을 받으며 자신의 소비 패턴과 저축 계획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한 분의 사례를 기억하는데 그분은 은퇴 전에 전문가와 상의하며 꾸준히 재무 계획을 세워왔고 지금은 경제적 걱정 없이 취미 생활과 가족 모임에 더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금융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투자와 저축 방법을 꾸준히 실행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거나 소액 투자에 도전하면서 장기적인 경제적 안정을 마련하는 방법들이 있지요. 한 이웃 어르신께서는 주기적으로 금융 세미나에 참석해 경제 관리 팁을 배우고 그 덕분에 예기치 못한 지출에도 여유 있게 대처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 함께 미래 계획에 대해 상의하며 경제적 목표를 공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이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미래를 준비하면 혼자서 느끼는 불안감도 훨씬 덜해집니다. 만약 재무 관리가 어려워진다면 지역 커뮤니티 센터나 온라인 강의를 통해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제적 안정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준비와 마음의 여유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라도 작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 나간다면 노후에도 웃으며 살아갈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홉째, 자기 돌봄과 휴식의 시간 확. 바쁘게 살아온 인생에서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은 결코 사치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노후에도 자신을 아끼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죠. 예를 들어 정기적으로 스파나 마사지 혹은 한적한 찻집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주는 활동은 큰 위안이 됩니다. 저는 한 번 주말마다 조용한 카페에서 좋아하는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던 경험이 있는데 그 시간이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를 말끔히 씻어내주는 효과가 있었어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혼자만의 여유를 즐기는 것입니다. 집안 구석에 작게 마련한 독서 공간이나 음악 감상실에서 편안하게 누워 오랜만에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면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또 가벼운 명상이나 산책을 통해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풀어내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한 분은 매일 십 분씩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작은 변화들이 모여 하루의 기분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스스로 경험했다고 해요. 자기 돌봄은 결국 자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여러분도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신만의 휴식 시간을 확보하는 습관을 기른다면 노후에도 웃음과 여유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열째, 인생의 소중함과 감사의 마음. 마지막으로 인생의 소중함을 느끼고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노후에도 웃으며 살아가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인생의 다양한 순간들을 돌아보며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과 경험한 모든 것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긍정의 에너지가 넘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하루가 끝날 때 오늘 있었던 작고 소중한 순간들을 기억하며 감사의 글을 써보세요. 저는 매일 저녁 짧게 오늘의 좋은 순간들을 노트에 기록하면서 스스로 오늘도 행복한 하루였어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또한 오랜 세월 쌓인 인연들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가족, 친구, 혹은 옆집 이웃에게 따뜻한 인사를 전하고 지난 추억을 함께 나누며 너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고마워라는 마음을 공유해 보세요. 한 번은 어느 모임에서 참석한 모든 이들이 각자 감사의 마음을 털어놓으며 눈물 짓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 순간 모두가 서로에게 큰 위안과 사랑을 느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습관은 인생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줍니다. 이렇게 작지만 의미 있는 감사의 표현들이 쌓이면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항상 따뜻한 빛이 흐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오늘 우리는 노후에도 웃으며 살아가는 법에 대해 총 열 가지 주제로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먼저 건강한 신체와 마음의 관리로 매일의 활력을 찾고 사람들과의 따뜻한 사회적 연결을 통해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취미와 여가 활동을 통해 잊고 지냈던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자기 확신을 바탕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웃음을 유지하는 방법을 공유했죠. 또한 새로운 도전과 배움을 통해 인생에 신선한 변화를 주고 자원봉사와 사회 기여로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며 가족과 친구와의 깊은 소통으로 마음의 울타리를 두텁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경제적 안정과 미래 계획을 통해 불안감을 줄이고 자기 돌봄과 휴식의 시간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생의 소중함과 감사의 마음을 통해 매일을 빛나게 하는 비결을 나누었어요. 이 모든 방법들은 한 번에 다 실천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게 천천히 꾸준히 시도해 보신다면 분명 노후에도 웃음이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오디오북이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와 위로 그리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 모두 노후에도 웃음 가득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